이십 년간 길로 다니던 보도에 난데없이 가림막이 쳐지고 공사가 시작됐습니다.
어떻게 된 상황인지 김명철 기자가 알아봤습니다.
옥련동 양지빌라입니다. 빌라 바로 코앞에는 가림막이 쳐있고 시멘트 바닥을 파낸 흔적이 곳곳에 보입니다. 양지빌라는 지난 천구백구십 년 지어져 빌라 주민들은 이십 년 동안 이곳을 보도와 주차장으로 사용해 왔습니다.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땅 주인이 나타났고 이곳을 개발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. 공도가 아닌 사도였던 겁니다. 어떻게 된 영문인지 구청 관계자에게 물어봤습니다.
저희가 보는 뭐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도로와 대지와 필지들이 다 내부에서 대지권으로 다 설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경우는 좀 문제가 없죠. 뭐 다른 빌라나 연립처럼, 연립처럼 하나의 필지로 나가면서 그 도로까지 본인들 소유의 대지권 지분으로 나눠져 있었다면 이런 문제는 현재는 없었겠죠. 근데 그 건축을 그렇게 건축주가 진행을 안 하셨기 때문에, 개별로 허가를 받으셨기 때문에 한 동 한 동 개별로 받으신 거예요.
이틀 뒤 다시 현장을 찾아가 보니 땅이 사정없이 파헤쳐져 있습니다. 이 부지에 건물을 짓기 위해 땅 주인이 본격적으로 공사를 시작한 겁니다.
법에 허용돼 어, 어긋나지 않고 내가 도둑질을 했습니까? 어, 뭐 사기를 쳤습니까? 아니라고 이게. 어? 정상적으로 해서 어, 세금 내고 어, 저기 자기네들이 나 하라 말아라 할 어떤 저기는 없는 거예요, 법적으로. 안 그렇습니까?
공사로 인해 빌라 주변은 흙먼지로 창문을 열 수 없는 지경입니다. 주민들은 이십 년간 길로 사용하고 주차를 하던 공간을 잃어버린 걱정보다 노후된 건물이 지반공사를 버텨낼까 걱정이 태산입니다. 건물 안을 살펴보면 곳곳에 금이 가 있는 실정입니다.
근데 우리 이렇게 하고 살면서 어떻게 허가를 내줘요? 구청에서 어떻게 해주든가 어떻게 해줘야지. 이거 어떻게 살아 우리 못 살죠. 구청에서도 지대로 나오지도 않고 환경과도 지대로 말도 안 들어주고. 금방금방 안 오니까 우리만 죽은 거죠.
상황이 이렇게 되자 주민들은 연수구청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 하지만 연수구 역시 땅 주인의 재산권을 제지할 뾰족한 수는 없는 실정입니다. 행정적인 문제도 문제지만 이번 사태에 대해 책임 소지가 불명확한 겁니다. 문제 해결에 예산과 시간이 걸린다는 연수구와 자신의 재산권을 행사하기 위해 주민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땅 주인 사이에 양지빌라 주민들은 발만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. NIB 뉴스 김명철입니다.